우, 음,
동영상이야. 뭐니?
<laughs>
뭐해?
응, 으, 우, 우.
아! 때리지 마, 아빠. 아빠가 때린다. 아! 담비 뭐 먹고 있어요?
피카츄 방구말 뚜뚜.
빙 피카츄 방구맛 주스?
<laughs>
왜?
그거는 하고 뚜뚜야.
무슨 주스요?
하고
해골 해골 주스.
여기 봐봐. 피카츄 크리스마스 음료수.
피카츄 크리스마스 음료수야?
야, 뭘려나?
겁나 겁나 진지하게 드신다.
내가 때려주마.
떼지 마라.
야,
자, 담비 인사. 안녕.
방구 안녕.
자, 안녕. 다음에 또 봐. 인사. 안녕.
안녕 방구 아니야.
자.
아이고.